드디어 제 책이 나왔습니다. 예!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laughs>
아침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책 쓰러 가야지! 제가 책 나왔다고 막 자랑하고 그런 영상은 아니고요. 이 책을 왜 쓰게 됐는지 책에 대한 전반적인 좀 소개를 하고 싶어요. 절대 절대 이 영상은 자랑하는 영상이 아니에요. 아셨죠? 아유, 우리 보니가 어디 갔지? 보니가 안 보이네. 보니야. 보니야? 보니 어디 갔어요? 뭐라, 보니가 어디 갔지? 평소에 제가 보니 간식 만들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강아지 수제 간식에 되게 관심이 갖게 되더라고요. 저처럼 수제 간식을 만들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워! 내가 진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몰라서 그래. 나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아까부터 이렇게 해놓을 걸. 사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저처럼 이렇게 직접 만들어가지고 애기들 맛있는 거 주고 싶어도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겠고 또 어렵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시중에 파는 간식들 사가지고 주신 적 있죠? 사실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아주 그냥 쉽고 간단한 레시피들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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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의 과장을 보태자면 정말 어린 친구들도 따라할 수 있답니다. 단, 칼을 사용할 땐 조심하세요. 강아지 수제 간식을 만든다는 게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어려운데 우리 강아지 체질이랑 그 다음에 강아지한테 먹이면 안 되는 음식 기본적인 것들만 알고 있어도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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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레시피들은 요 안에 있겠죠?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그래서 제 책을 읽으시는 많은 분들이 이거 강아지 수제 간식 만드는 거 어려운 거 아니구나 라고 조금 느끼시고 우리 아이들한테 맛있는 간식 많이 많이 만들어주는 게 제 바람이에요. 그러실 거죠? 약속해줘. 야, 이건 언제적 노래야? <laughs> 설정인 거 너무 티나나? 물론 이게 강아지 레시피 책이기는 한데 제가 여기다가 제니와 보니의 사진을 아주 듬뿍 넣어놨거든요. 아주 살짝만 맛보기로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이렇게 디바제시카도 있네. <laughs> 레시피도 보고 보니도 보고 제니도 보는 아주 볼거리가 풍성한 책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근데 이 안에 있는 사진들은요, 제가 다 따로 촬영한 거기 때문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디바제니의 색다른 모습을 요 안에서만, 여기도 있죠? 그다음에 여기도 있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다른 모습! 한 가지 더! 이 책에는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지루하지 마시라고 제가 직접 에세이를 적었답니다. 챕터마다 저의 어릴 적 이야기, 그다음에 방송을 시작한 계기부터 보니와의 첫 만남까지 저에 대해 더 잘 아실 수 있도록 제가 글을 썼거든요. 다른 얘긴데 글 쓰는 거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너무 감동적이야. 볼거리도 많고 읽을거리도 많게끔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답니다. 미친놈 같아, 진짜. 아, 근데 정말 마음 같아서 정말 책 나왔어. 너무 기뻐요. 너무 설레어요. 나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얄미워 보일까. 동네 사람들, 드디어 디바제니의 책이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짠! 디바제니의 강아지 수제 간식 레시피, 이 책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지금 인터넷 서점이나 아니면은 교보문고 같은 대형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밑에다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링크 타고 가서 구매하시면 돼요. 링크 꼭 확인해주세요. <laughs> 디바제시카는 이거 몇 권이나 살까? 그래도 동생이 책을 냈는데 인터뷰 좀 해봐야겠네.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못해요.
디바제시카님. 네, 오늘 이렇게 나는 유튜브 고인물이다 인터뷰에 <laughs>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슨 듣도 보도 못한.
<laughs> 디바제시카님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매우 바쁘게 보내고 있고요.
아, 그러시구나.
고인물, 아니, 고인물이 아니.
잘 지내고 계신다니까.
제가 아직 말도 안 해서 안 끝났는데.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혹시 동생분께서 그 디바제니라고 아시죠? 동생분, 친동생.
아, 그 쩌리쩌리? 아, 걔 있어 뭐 하나 있어. 왜 이렇게 뭐 궁금할 것도 없을 텐데.
네. 그분께서 이번에 또 책을 출간하셨다고 하네요.
네.
네.
네, 관심 없어요. 네.
관심이 있으셔야 될 텐데요.
아, 전혀요.
정말 관심 없어요.
뭐, 제가 선배 저자로서 뭐 한 가지 뭐 조언 정도는 해줄 수 있죠.
어떤 조언 해주실 거예요?
이 책에 얼마나 이제 진정성을 담았는가, 그게 뭐 책 판매와 결국 직결되지 않겠어요?
네. 근데 아직 한 번도 읽지 않았다라는. <laughs> 읽어보셨나요? 디바제니 책을?
제가 난독증이 있어.
정식적으로 이제 서점에 책이 들어가면은 사가지고 보실 의향은 있으신 거죠?
제가요?
아, 그 정도는 사줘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지금 출간을 두 번째야, 세 번째야.
아, 사주면 될 거 아니야! 아, 뭐 빚을 집어던지고 디달?
몇 권 살 거야?
한 두 번? <laughs>
저희 사무실에 언니 책이 몇 권인 줄 아세요?
그건 내 책이잖아.
<laughs> 그래서 동생 책 몇 권 살 거야?
5번?
한 20권은 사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참, 너도 소박하다. <laughs> 난 100권 생각했다. 소박하다. 내 동생 소박해. 그 제니의 강아지 수제 간식 레시피 책이 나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 보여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네. 요!
그런 거 다 됐고요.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그래도 동생 거니까.
뭐야?
나는 100권 살 거다! 이거 한마디면 100권 산다며!
네가 20권만 사면 되냐며!
자, 다시 들고.
아, 나 강매당하는 것 같아.
자, 지금 손도 다, 자, 여기 뒤에, 디바제시카님 뒤에 계시고요. 책은 앞으로 쭉 펴주세요.
네. 네.
이렇게 하고 얼굴을 가리고 나는 100권 살 거다. 이렇게.
아, 꺼져!
아시겠죠? 자, 갑니다.
한 권은 사겠습니다.
더럽다, 더러워, 정말.
<laughs> 자, 그러면 10초 책 소개.
응. 여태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땡!
디바제니, 디바제니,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디바제니 수제 간식 레시피는요. <laughs>
보니야, 언니 책 궁금해 안 해? 언니랑 보니랑 찍은 사진도 들어가 있는데 궁금해 안 해? 그냥 산책 가고 싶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